안녕하세요. 미술랭 가이드 정쌤입니다. 영철 차하고 또 이렇게 얘는 맨날 하는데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 어, 그래서 조 교수님이 하라고 그래서 하긴 했는데 어, 이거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 요거, 요거는. 근데 또 요게 없으면 또 심심해. 음. 자, 음식 요리사처럼 어, 미술 주제를 재밌게 한번 우리가 짜보자 하는 측면에서 컨셉을 이렇게 요리사복을 하라고 한 것 같아요. 미술랭 가이드입니다. 자, 오늘 이어서 서양회화 쪽이에요. 음, 그래서 지난주에 우리가 유채, 유화를 어, 잠깐 공부했고, 오늘은 매체 기법 두 번째 아크릴입니다. 아크릴은 임용시험에 최근에 나온 지도 오래됐고요. 어, 유채랑 우선 먼저 비교할 수 있는 애가 아크릴이기 때문에 먼저 해봤습니다. 자, 아크릴 특성 네 가지예요. 속건성, 내구성, 바닥재 다양성, 투명성. 특히 투명성이 유화랑 비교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어, 특징이 됩니다. 자, 속건성, 수용성이어서 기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사용이 간편하고 빨리 말라요. 여러 번 겹침 기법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내구성, 건조 후엔 아크릴 수지 피막이 안료를 보호해서 외부의 변화가 강한 자외선에도 변색, 퇴색되지 않죠. 반면에 유채는 황변현상, 아, 흑변현상 아, 생기고 그렇게 되죠. 일단 바닥재 다양성, 접착력이 강해서 박락 현상이 없어요. 어, 유채는 박락 현상 있고요. 그 다음에 투명성 자체가 이미 무색 투명한 것이기 때문에 황변이 안 생깁니다. 이것이 아크릴의 특성입니다. 요걸 좀 잠깐 이렇게 미디움으로 비교해보면 수채물감 포스터 컬러가 천연 수지예요. 아라비아 껌이고요. 아크릴 컬러가 합성 수지, 아크릴 수지이고요. 유화는 천연 식물성 기름 린시드유로 나눠지게 되죠. 요런 특성 때문에 비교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음, 다음 그림이요. 아크릴 특성, 유채 비교. 물로 그려도 지워지지 않는 내수성으로 인해서 덧칠이 가능하다. 뭐가? 아크릴이. 그 다음에 빨리 마르기 때문에 큰 화면을 단시간에 정리할 수 있다. 뭐가? 아크릴이. 그렇죠. 계속 따라할 때까지 아 할 거예요. 세 번째, 사용은 간편하나 건조된 화면은 지우기 힘들다. 뭐가? 아크릴이에요. 네. 이렇게 비교하십시오. 어, 그냥 여백 처리했습니다. 요거는 그림을 안 넣고요. 그림만 자꾸 넣으면 너무 눈이 피곤할 것 같아서 가끔 여백도 있어야지. 다음은요. 자, 주요 기법 임파스토. 요거는 유채도 쓸 수 있죠. 음, 접착성과 빨리 건조된 성질을 이용해서 물감을 두텁게 발라가지고 입체감 표현하는 거. 이렇게 될 경우 촉각적 질감이 됩니다. 어, 촉각적 질감. 어, 물질적 질감이 되겠죠. 대표 작가 고흐.
네, 잊지 마시고, 그다음 마티블 두 가지 세 가지 색을 덧칠하면 단색으로 될 수 없는 아주 깊은 색조를 낼 수 있는 게 예, 아크릴에 쓸 수 있는 마티블 기법이에요. 요런 건 임용에서 잘 안 나오는 것들입니다. 음, 실전에서 많이 사용하는 마티블 기법. 그 다음 텍스처 기법이죠. 역시 그 모래나 석고가루를 혼합해서 질감 처리하는 기법이고요. 그 다음에 꼴라주 기법. 아크릴 컬러에 사용되는 미디엄, 접착이 강하기 때문에 미디움을 써서 꼴라주 할 수 있는 것이 추상표현주의 이후부터 등장했던 기법들이 되겠고요. 네. 번지기 기법, 어, 요것을 wet in wet라고 그러는데 화면에 물을 뿌리고 마르기 전에 물감을 칠해서 번진 효과, 요걸 잘 활용한 어, 유파가 색, 면, 추상. 어, 색면 추상에 쓰는 기법 스로 시작해요. Staining 기법, Wet in wet 기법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점묘 기법, 팔레트에서 물감 섞지 않고 원색 색점을 막 병치시키는 중간톤. 그 다음에 입자가 아주 곱죠. 그래서 airbrushing 기법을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이게 장점이 바로 아크릴이 갖고 있는 특징이 됩니다. 이런 것이 되겠어요. 음, 그 다음에 아크릴 보조제, 얘는 별도로 나올 수도 있죠. 젯소. 음, 바탕 전용 물감, 건조가 빨라요. 어, 견고하고 내구성이 좋고요. 음, 그 다음에 바탕제 젯소처럼 물감 발색을 돕고 견고해진다. 바탕칠뿐만 아니라 물감을 섞어서 질감을 변화시킬 수도 있다. 그 다음에 이제 모델링 페이스트, 어, 우리 내가 냈던 기본서에도 있고요. 대석 분말가루, 요거를 아크릴 에멀전을 반죽한 거. 점도가 굉장히 강한 점토상 미디움이라고 할 수 있죠. 그 외에 binder medium, matte medium, varnish, 겔 등등이 있는데 이런 거는 일선에서 사용하는 것이고, 우리가 공부하고 알아야 될 이론적 어, 중요도는 젯소에 있습니다. 그래요. 이런 것들이 되겠고, 중요 작품인데요. 문제 낼 때 많이 사용할 겁니다. 어, 창고도서에 나와 있는 작가들이고요. 어, 헬렌 오지, 팔십 년대 작품이기 때문에 최근 작품으로는 좀 그래도 유일하게 중요한 작품, 여러 가지 물감을 많이, 에, 임파스토 기법도 많이 썼고 그렇게 되고요. 어, 스텔라는 각도기라고 하는 제목으로 여러 가지 작품인데, 하나는 어, 아크릴 물감을 쓴 것도 있고, 하나는 어, 산업용 페인트로 칠한 것도 있고 그래요. 음. 중요한 거는 물감의 면 자체가 평면성, 어, 따라서 이것 자체가 어려운 말로 사물이 되어가고 있다. 형태는 변형 캔버스다. 이런 거고, 좀 더 쉽게 접근하자면 에, 화면에서 깊이감을 없애려고 평면으로 가고 있다 하는 거. 두 번째, 이전에 있었던 추상표현주의 엘리트 정신을 거부하고 싶어서 어, 일반적인 물감을 씀으로 작가의 독창적인 것을 제거한 거죠. 어, 그렇게 갑니다.
어, 역시 모리스 루이스 색면 추상, 아, staining 기법으로, 그러니까 에, 캔버스 천 위에 얹혀지는 물감층 자체도 거부한 거예요. 물질성을 없애고 정신적으로 더 접근하자. 염색이 돼버리는 거죠, 그냥. 그래서 동양회화로 말하면 선염법, 발인법, 음, 색면 추상으로 말하면 staining. 그렇게 되는 겁니다. 어, 우리가 오리올 때는 이런 걸 프린트를 한번 해준 적이 있어요. 왜냐하면 화면이 너무 파래서 잘 안 보여서 이제 어쩔 수 없이 다른 버전으로 하면서 프린트를 해주다 보니 오리올 때는 이건 프린트를 해줬는데, 이건 유튜브 영상이거든요. 그래서 어, 유튜브 영상은 그냥 각자 시간 날 때마다 한 번씩 또 보고 구독하고 하는 거라서 프린트를 좀 안 만들었고요. 어, 이제 많은 분들이 자꾸 프린트 프린트 요구하시는데 그건 저한테 조금 무리입니다. 만약에 이거 해주게 되면 유튜브가 끝날 때까지 프린트를 해줘야 되는 거야. 그죠? 어, 그 다음에 수강하는 학생과 안 하는 학생의 구분이 없어지는 셈이 돼서 조금 어렵긴 한데, 어, 지금 어, 이 관련된 직원들과 고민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특정한 임용시험 임박해서라든가 특정 기간에 이렇게 좀 수업 들었던 학생들에게 좀 어, 이벤트처럼 제가 특강을 해주는 자료로 어, 프린트해서 활용을 하거나 뭔가 어쨌든 어떤 형태로든 혜택이 되도록 어, 좀 고민하고 있습니다. 어, 많이 좀 봐주시고 어, 많이 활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거 보면 공부 포인트예요. 매체별 특징, 즉 유채랑 아크릴 혹은 템페라, 프레스코 비교하는 게 가장 중요하죠. 그 다음에 서양미술 수록된 중요 작품, 조금 전에 봤던 것처럼 음, 분석해서 적용하는 거. 그래서 우리 요거는 이제 교과서랑 함께 또 볼 기회가 있을 겁니다. 또 멕시코 벽화에서 아크릴 많이 썼죠. 음, 색면추상에서 많이 썼죠. 그런 양식에 주로 사용하는 매체가 아크릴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오늘은 요만큼 하겠습니다. 아, 유튜브 영상 잘 좀 활용해 주세요. 미술랭 가이드 정쌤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